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바로 그 SUV 2026년형 아우디 Q7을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좋다, 크다 이런 이야기 말고요. 실제로 타게 될 사람의 시선에서 휠 디자인부터 실내 감성, 외관 변화, 주행 성능, 그리고 가장 궁금한 가격 이야기까지 솔직하게 풀어볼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차가 여러분에게 맞는 선택인지 스스로 답이 나올 겁니다. 먼저 바닥부터 보죠. 2026 Q7의 휠 디자인은 확실히 더 세련되고 공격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기본 휠도 이전보다 스포크가 얇고 입체감이 살아있고 상위 trim으로 갈수록 20인치, 21인치 대형 휠이 적용되면서 차 전체 비율이 정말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휠만 봐도 아, 이건 패밀리 SUV지만 그냥 패밀리카는 아니구나 라는 느낌이 딱 와요. 브레이크 캘리퍼와의 조합도 좋아서 측면에서 볼 때 고급 SUV 특유의 묵직함이 잘 살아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아우디가 왜 인테리어 잘 만드는 브랜드인지 다시 느끼게 됩니다. 2026년형 Q7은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더 직관적으로 바뀌었고 터치 반응 속도도 한층 빨라졌습니다. 소재도 눈에 띄게 좋아졌는데 대시보드와 도어 trim에 사용된 가죽과 우드, 알루미늄 마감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2열 공간은 여전히 여유롭고 3열도 성인이 단거리 이동하기에 무리가 없는 수준이라 가족 단위로 쓰기에 정말 좋습니다. 여기에 ambient light까지 더해지니까 밤에 타면 분위기가 진짜 끝내줍니다. 외관 디자인은 큰 변화보다는 디테일 업그레이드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싱글 프레임 그릴은 더 넓고 낮아 보이게 다듬어졌고 헤드라이트와 tail lamp의 그래픽이 훨씬 날카로워졌습니다. 특히 주간 주행등 시그니처가 바뀌면서 멀리서 봐도 아, 저건 최신 Q7이다 라는 게 바로 느껴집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여전히 단정하지만 디테일 덕분에 훨씬 젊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이제 주행 성능 이야기 안 할 수 없죠. 2026 아우디 Q7은 여전히 부드러움과 안정감을 중심에 둔 성격입니다. 가속은 즉각적이지만 과하지 않고 고속도로에서는 차체가 바닥에 착 붙어있는 느낌을 줍니다. 콰트로 사륜구동 시스템 덕분에 비오는 날이나 눈길에서도 안정감이 뛰어나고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정말 잘 걸러줍니다. 패밀리 SUV지만 운전자가 운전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다는 점이 Q7의 큰 장점이에요. 자, 이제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 가격입니다.
2026 Q7은 trim과 옵션에 따라 가격 차이가 꽤 있는 편이지만 기본형은 프리미엄 대형 SUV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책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상위 trim이나 옵션을 많이 넣으면 가격은 올라가지만 그만큼 체감되는 고급감과 만족도도 확실히 따라옵니다. 비싸다 기보다는 이 급에서는 납득되는 가격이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정리해보면 2026 아우디 Q7은 화려하게 튀는 차는 아니지만 매일 타고 오래 탈수록 만족도가 쌓이는 SUV입니다. 가족, 출퇴근, 여행, 그리고 가끔은 혼자만의 드라이브까지 모두 커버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이 Q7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 꼭 남겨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자동차 이야기로 다시 만날게요.